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지방을 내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화장실에 들어와서 찍고 있습니다. 빨리 찍을게요. 이거 눅스오일인데 유명하죠. 저는 건성이라 멀티 드라이 말고 이 리치, 리치 오일을 쓰고 있어요. 이게 조금 더 유분기가 많은 라인이거든요. 저는 건조할 때 지금 이거 바르려고 들어왔거든요. 건조할 때 이렇게 덧발라줍니다. 전 지금 화장을 안 했는데 화장할 때는 파데에다가도 섞어 바르고 크림에다가도 섞어 발라요. 좀 더 이제 수분이 부족할 때, 유분이 부족할 때 그렇게 사용을 하거든요. 그리고 눅스는 그리고 알레르기 없기로 유명하죠. 알레르기도 없고 끈적이지 않아서 정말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것도 저 스무 살 초반 때부터 지금까지 쭉 쓰고 있는 라인이에요. 이거 꼭 써보세요. 어릴 때는 이게 굉장히 좀 비싸게 느껴졌는데 써보니까 이게 양도 굉장히 많아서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니더라고요. 올리브영 세일할 때마다 쟁여두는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향도 너무 좋아요. 남녀노소 정말 다 쓰는 라인이거든요. 아직 안 쓰셔, 아직 안 써보신 분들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. 안녕!